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건국대학교병원 유방암센터의 유방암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는 유영범 교수입니다. 모든 환자가 로봇 수술을 받을 수 있지는 않고요. 현재로서는 유방을 전절제를 할 수 있는 환자에서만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유방을 전체를 다 제거해야 되는 상황에 있는 환자한테만 적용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수술 반흔이 전혀 없다는 게 큰 장점일 수 있습니다. 다시 설명드리자면 로봇 수술은 겨드랑이 액와부 쪽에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절개를 통해서 유방을 전체를 절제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 따라서 수술 후에 유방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피부에 수술 반흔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일반적으로 원격 전이는 수술의 적응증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원격 전이가 있는 환자들의 일 차 치료는 방사선이나 항암 치료가 우선이지, 어, 수술을 할 수 있는 조건은 극히 제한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유방암이 있으면서, 어, 폐의 일부에만 전이되거나 간의 일부에만 전이되어 있는 경우는 동시에 수술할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러한 경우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어, 원격 전이가 와 있는 경우에는 수술보다는 일 차적으로 항암 치료가 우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양성 종양이라고 수술이 필요하지는 않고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가장 흔한 양성 질환 중에 섬유선종이 있는데, 이 섬유선종 같은 경우에 크기가 너무 커지거나 커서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 이러한 경우는 수술적 제거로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 이외에 악성은 아니지만 악성으로 변환될 수 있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쉽게 엽상종이라는 게 있는데, 이러한 질환들이나 아니면 유두종 같은 경우, 이러한 경우들은, 어, 시간이 지나면서 악성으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외에 우리가 흔히 유방 촬영이나 초음파를 하게 되면 지방괴사 같은 소견이 보이는 경우 유방암과 구분하기가 힘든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 수술적으로 암은 아니지만 유방암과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수술적으로 제거해 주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예전에는 사실은 임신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였긴 한데 가임 여성에서 유방암 수술을 했을 때 과연 임신을 해도 되냐 상당히 논란이 많았는데, 예전에는 주로 임신을 하지 말라는 쪽이었는데 최근에는 어 사실 임신을 해도 되는 쪽으로 많이 보고가 돼 있고요. 초기 유방암 환자, 특히 이제 가임기 여성에서 초기 유방암 환자인 경우에는 수술 후에 이, 삼 년이 지나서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사실 임신을 해도 큰 문제가 없다고 보고 있고요. 조금 진행이 된 환자들, 임파선 전이가 있거나 이런 환자들은 적어도 한 오 년 정도 기다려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임신 출산에는 큰 영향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어, 출산을 해서 재발률이 더 낮춰진다는 보고들이 많이 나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사실 유방암 수술하고 나서 회복은 하루 이틀이면 거의 회복이 가능하고요. 상처가 낫는 게 문제인 거지 유방암 수술 회복은 거의 하루 이틀이면 다 된, 되는 것으로 보고 치료 중에 가장 간단한 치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진행돼서 온 환자긴 해요. 진행된 환자인데 본인은 굉장히 밝게 살고 있는데 사실 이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재발률이 높아서 언제 재발이 돼서 문제가 생길지 모르는 환자가 있어요. 있는데 오히려 그렇게 이제 환자가 밝게 생활하고 또 외부 활동 같은 것도 하다 보니까 재발 기간이 지났는데도 재발이 안 되고 오히려 지금 한 육 년, 칠 년이 됐는데도 재발 없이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환자들은 굉장히 제가 고맙다고 어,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방암 환자분 여러분도 암이라고 해서 너무 어, 미리 겁먹을 필요 없고, 최근에 유방암 수술 성적도 너무 좋기 때문에 건강한 모습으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 즐겁게 생활하시면 오히려 재발률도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니까 너무 상심하지 말고 치료에 전념하면 완치 가능성이 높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유방암이라고 해서 그 미리 겁먹고 뭐 당장에 어떻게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이나 가족분들이 너무 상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치료도 잘 되고 항암제 약물도 좋은 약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치료하면 얼마든지 어, 치료 가능한 질환이니까 희망을 가지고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의료진도 어, 환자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의료진의 협조만 잘 해주시면 환자분 여러분도 얼마든지 치료 가능한 질환이니까 환자분 여러분도 힘내시길 바랍니다.